여기는 트리니다드의 공원이에요. 너무 사랑스럽죠? 약간 아바나랑은 다른 느낌이지 않아요? 엄청 색깔들도 많고. 강아지 봐. 꿀잠 자네. 오늘은 와이파이 카드를 살 거예요. 아바나에서 와이파이 카드를 기다리기 싫어서 딴 데서 샀기 때문에 오늘은 에텍사라는 전화국에서 와이파이 카드를 어떻게 사는지 알려줄게요. 안녕 에텍사. Último? Último는 맨 마지막 사람을 가리키는 거라서 만약에 줄이 서 있으면 último냐고 물어보고 그 뒤에 줄을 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내가 뭐 어디 뭘 사러 갔다 와도 다시 내 자리라고 하면 됩니다. 간단하지? 아바나를 제외하고 다른 에텍사는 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금방 와이파이 카드를 살 수가 있어요. 벌써 내 뒤로 줄을 이만큼이나 섰어. 오늘 이상하다. 줄 많이 서는데? 금요일이라 그런가 봐. 제 차례가 거의 다 왔어요.
Intranquilo, ¿cómo se?
그래서 기다리면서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끼리 막 얘기해. <laughs> 귀여워. Hola. Wi-Fi card tres, por favor. Máximo ¿cuánto?
Sí, eso mismo, tres.
Tres, ¿sí? Sí. Este. Ah. Y este.
Ah, ese change tomorrow.
I change tomorrow.
Only in the morning.
Ajá, okay.
8:30 and 12.
Ah, sí.
Ellos me dieron 5 or 10. Sí, pero
Ah, 10. 10. <laughs> Gracias. 와이파이 카드를 이렇게 쉽게. 와이파이 카드는 1인당 3장밖에 살 수가 없어요. 오늘 와이파이 카드 성공. 에텍사. 자, 아무도 없습니다. 줄이. Oh my God. 잠깐. 기다려야 돼요. Hola, buenas. 이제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안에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행정 업무를 일일이 아날로그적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이 항상 오래 걸려요.
Hola. <laughs> 무려 두 장이나 잘못 긁었기 때문에 이 두 장을 바꾸고 한 장을 새로 살 거예요. Bonita señorita. <laughs> Y dos. Sí, y una nuevo.
Que le venda una nueva.
Sí. 카드를 바꿀 때도 여권이랑 잘못 긁은 카드, 잘못 긁은 카드, 여권 정보를 입력하고 있어요. 와, 와이파이 카드 통이야. 지금 바꾸는 방법을 이 적어놓은 매뉴얼로 보면서 하고 있어요. 여기는 에텍사 안에 있는 PC방이에요. 지금 외국인들이랑 현지인들이 와서 뭐 30분 1시간씩 PC를 쓰고 갑니다. 1시간에 이 커튼당 30유로.
Ya.
새 거로 바꿨습니다. Gracias, bonita. <laughs> 이 호텔에서 와이파이 카드를 살 수 있어요. 여기 호텔은 뭐 시켜 먹지 않아도 이렇게 와이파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와이파이 카드를 사서 쓰면 됩니다. Hola. Un Wi-Fi card? Sí.
Brush begin.
Sí, gracias.
Slowly.
이거를 긁을 때 진짜 살살 긁어야 돼. 진짜 살살 살살 긁어야 돼, 살살. 아침 모든 미션을 끝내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쿠바에서는 와이파이 카드를 기다림 없이 쟁탈하려면 졸린 눈을 비비며 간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사실 제가 쿠바를 이제 여행을 하고 와이파이 카드를 사는 방법, 그 다음에 와이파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에 대해서 엄청 많이 영상을 찍어왔었는데 외장하드가 날라갔어요. <laughs> 데이터를 복구할 수 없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로라도 <laughs> 와이파이 꿀팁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아, 진짜. 영상 엄청 많이 찍었는데 그거 다 날라가서 <laughs> 정말 다 날라갔어요. 러시아 영상까지 싹 다 날라가서 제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많이 기다리셨다면 죄송해요. 어쨌든 예전에는 이제 쿠바 여행을 할 때 와이파이 카드를 살 수 있는 곳이 쿠바의 전화국 에텍사라는 곳에서만 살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엄청 오랜 시간을 기다렸었던 거고, 지금은 에텍사뿐만 아니라 에텍사, 쿠바 우체국, 그리고 쿠바에 위치한 거의 모든 호텔 리셉션에서 와이파이 카드를 사실 수가 있어요. 보통 와이파이 카드 가격은 1쿡에서 쿠바 호텔에서 파는 건 조금 더 비싸거든요. 1.5쿡까지, 1.5쿡, 진짜 비싸면 2쿡까지 다양한 가격이지만 생김새는 다 똑같아요. 똑같은 카드고 그 도시뿐만 아니라 어느 도시에서든 그 와이파이 카드를 산 걸로 다 쓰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너무 에텍사 앞에서 뜨거운데 너무 많이 안 기다리셔도 되고, 호텔 로비에 시원한 곳에서 많이 다 사실 수 있으니까 본인의 취향에 따라 사시면 됩니다. 1쿡짜리도 파는 곳이 있으니까요. 아마 그 아바나 호텔 중에 아바나 그 사각지대 있거든요. 중심 사각지대? 거기에 플라자 호텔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1쿡에 아주 손쉽게 사실 수가 있는데 와이파이 카드는 전부 맥시멈 3개까지, 최대 3개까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물론 1일. 만약에 근데 1일이 아니라 제가 A 호텔에서 3개를 샀어요. 그러면 B 호텔에 가서 또 3개를 살 수가 있어요. C 호텔에 가서 또 3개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늘 하루 나는 와이파이 카드를 왕창 사고 싶다 이러면은 호텔을 돌아다니면서 와이파이 카드를 사면 됩니다. 그리고 지방 에텍사는 줄이 좀 덜 길기 때문에 지방에 가셨을 때 와이파이 카드를 좀 싸게 사고 싶다 이러면은 에텍사에 가서 사시면 돼요. 에텍사는 어딘지 물어보면 사람들이 친절하게 잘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와이파이 카드를 사러 가셨을 때 이제 맨 마지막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겠을 때 último? 이렇게 너 마지막이야? 이렇게 물어보면 último라고 대답하면 그분이 마지막이에요. 그분 뒤에 서면 되고, 서 있으면 또 다른 사람들이 와서 último? 이렇게 <laughs> 물어봅니다. 그럼 너 마지막이야? 응, 나 마지막이야. 응, último 이러면은 나 마지막이야 라고 대답을 하게 되는 거라서 이제 요 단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와이파이 카드 살 때뿐만이 아니라 마트, 어디 시장, 어디서든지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뭐 말하려고 그랬지? <laughs> 아, 나 맨날 이래요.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외워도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게 조금 제가 버벅거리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버퍼링을 조금 채우고 있어요. 그리고 와이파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은 와이파이 공원이라고 원래 다 있어요. 이렇게 그냥 구글 맵이나 맵스미에 찾아보면 와이파이 공원이라고 다 적혀져 있거든요. 어느 공원에서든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와이파이가 조금 대중화되다 보니까 그 공원뿐만이 아니라 어느 까사는 그 안에서 와이파이가 되는 까사가 있어요. 그리고 호텔 로비에서 거의 다 되고, 요즘에는 이제 카페에서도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카페가 있더라고요. 공유기가 또 사람들 공유기를 또 달다 보니까 공유기를 다 달아놔서 뭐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카페 안에서 와이파이를 할 수도 있고 무료 와이파이가 되는 데도 있어요. 물론 엄청 느리지만 공원, 까사, 호텔, 카페 이제는 이렇게 네 군데에서 다 와이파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제 어렵게 와이파이를 찾으러 다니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점은 사실 와이파이가 되지 않는다는 가장 큰 강점은 우리가 서로를 위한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핸드폰에 빠져들지 않는 시간, <laughs> 인터넷을 하지 않는 시간, 그러니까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 그리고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다는 건데, 쿠바에서마저도 <laughs> 와이파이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건 조금 더 핸드폰을 많이 만질 수 있는 시간, 그런 시간들이 많아졌다는 거겠죠. 그래서 약간 서로 교류라던가 나를 생각하는 시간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해요. 지금도 이제 쿠바에 가면 쿠바 사람들이 원래는 이제 이웃들이랑 얘기하고 이웃들이랑 놀러 가고 이런 걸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사람들은 LTE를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천리안을 받아들였을 때 그 막 랜선 막 옮겨 꼽아가면서 그때도 얼마나 신기했어요. 그 인터넷이라는 게. 근데 이 사람들은 랜선을 옮겨 꼽지 않아도 그냥 핸드폰 하나로 이제 신세계를 맛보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LTE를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기분도 물론 이해해요. 쿠바 사람들의 기분도 엄청나게 이해하는 게 0에서 거의 100, 200, 300을 받아들이는 거니까 물론 신기하고 새롭고 신세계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을 놓을 수 없는 거겠지만, 그만큼 쿠바 사람들도 이제 나도 쿠바가 싫다라고 말할 정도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 소원해지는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더 많이 변하기 전에 쿠바를 가시는 분들은 와이파이 카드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조금 더 그런 아날로그적인 모습에 빠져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아주 이만큼, 요만큼 작은 바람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제가 요즘에는 꿀팁을 많이 이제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라 많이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 우리가 같이 여행하는 거 말고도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이만 와이파이 카드 꿀팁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